안녕하세요. 사장님을 위한 서비스를 기획하는 주문접수 채널팀 피엠 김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셀러 서비스 디자인팀에서 사장님을 위한 디자인을 하는 프로덕트 디자이너 강민희입니다. 업무를 하면서 협업하는 동료와 한 번쯤은 갈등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시죠? 배민 사장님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피엠 하나님과 제가 어떻게 협업했는지 이야기해드릴 예정이고 노하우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합이 좋은 피엠과 디자이너, 그럼 시작해볼까요?
합의 좋은 오늘은 사장님을 위한 통합 서비스인 배민 사장님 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배민 사장님 앱은 두 개의 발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편은 통합 프로덕트 전략으로 배민 사장님 앱에 대한 소개와 피엠과 프로덕트 디자이너가 어떻게 손발을 척척 맞추며 협업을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고요. 이 편은 종합개발 세트로 일 편에서 깊게 다루지 못했던 개발 이야기를 딥하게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웹 개발자분들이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 발표도 관심 있게 봐주세요. 네, 그렇다면 바로 배민 사장님 앱을 소개하겠습니다. 혹시
배달의 민족 주문.
이 소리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배달의 민족 앱을 통해 주문을 하면 사장님께 가는 주문 알림음인데요. 바로 사장님향 앱인 배민 주문 접수 앱의 알림 소리입니다. 배민 주문 접수는 고객에게 들어온 주문을 접수하고 조리하고 배달까지 처리할 수 있는 사장님들의 필수 서비스입니다. 이 배민 주문 접수 앱이 지난 팔월 초에 배민 사장님 앱으로 개편되었습니다. 배민 사장님 앱으로 바뀌면서 주문을 접수하고 처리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가게를 관리하고 장사에 필요한 정보들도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문 접수를 위한 기능적인 서비스에서 더 확장된 서비스인 배민 사장님 앱이 되기까지 저희가 어떤 고민을 했고 어떻게 문제점을 해결했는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이 사용하는 서비스가 여섯 개나 됩니다. 생각보다 많아서 놀라셨죠? 외식업을 위해 모두 필요한 서비스들이지만 채널이 분산되어 있다 보니 한 번에 관리하시기에는 불편함이 있으실 것 같아요. 사장님들이 장사에 더욱 집중하실 수 있도록 서비스의 일원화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사장님 서비스를 모두 통합하기에는 범위가 많기 때문에 어떤 서비스를 어디까지 제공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때 배민 주문 접수 사용자 리서치를 진행했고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인사이트는 주문이 들어오지 않는 비운영 시간에도 사장님들이 배민 주문 접수 앱을 사용하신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배민 주문 접수에서 일부 제공하고 있었던 배민 셀프 서비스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함이었어요. 이 주황색 표시된 기능들이 바로 셀프 서비스의 기능들입니다. 여기서 배민 셀프 서비스란 가게의 메뉴를 등록하고 리뷰를 관리할 수 있는 별도의 가게 관리 서비스입니다. 또 배민 셀프 서비스의 일부 기능이 아닌 더 많은 기능에 대한 니즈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영업시간뿐만 아니라 비운영 시간에도 사용하실 수 있는 통합 프로덕트를 만드는 것으로 방향성을 잡았어요. 우선 구현상의 큰 포인트는 외부 브라우저에서 하이브리드 앱으로 구현했다는 것이에요. 기존에는 외부 브라우저로 구현했어요. 영상을 볼게요. 네, 이렇게 메뉴를 누르면 새로운 창이 뜨죠. 흐름도 끊기고 경우에 따라서 로그인이 풀려있을 수도 있어요. 좀 불편할 것 같아요. 현재는 in-app 앱으로 구현했어요. 영상을 볼게요. 네, 메뉴를 누르면 앱 내에서 화면이 떠요. in-app app view죠. 흐름이 자연스럽고 클릭 클릭하는 이 경로도 훨씬 짧아요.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배민 주문 접수에서 배민 사장님으로 변경되면서 각각의 서비스로 제공되었던 배민 셀프 서비스와 배민 외식업 광장을 함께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여기서 셀프 서비스, 외식업 광장 이런 용어가 낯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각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배민 주문 접수는 배달의 민족 앱을 통해 들어온 주문을 접수하고 처리하는 서비스입니다. 배민 셀프 서비스는 사장님이 직접 가게 영업시간을 설정하고 메뉴도 등록하고 고객의 리뷰를 관리하면서 광고도 신청할 수 있는 가게 관리 서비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배민 외식업 광장은 외식업 트렌드와 장사 소식, 장사 노하우 등 외식업 사장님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러면 배민 사장님 앱에서 각각의 서비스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지 화면을 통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사장님 서비스들 중에 주문 접수가 가장 우선순위가 높았기 때문에 첫 화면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사용성의 혼란을 줄이기 위해 주문 접수는 기존 유아이를 그대로 사용하게 되었어요. 내비게이션의 변화를 주었는데요. 주문 접수 외의 기능은 모두 햄버거 메뉴를 통해 사용했던 것을 하단 탭 내비게이션으로 구조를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각 메뉴들의 접근성을 높이고 앞으로 추가될 정보들을 담기에 적합한 구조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셀프 서비스의 일부 메뉴들만 제공하고 있었고, 메뉴를 눌렀을 때는 외부 브라우저를 통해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배민 사장님 앱으로 변경하면서 앱 안에서 셀프 서비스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또 이전에는 필수 콘텐츠만 일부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사장님을 위한 장사 소식, 외식업 트렌드, 장사 노하우 등 유용한 정보를 다양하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배민 사장님 앱을 정식으로 업데이트하기 전에 이 주간의 비공개 베타 테스트 기간을 두어서 사장님의 반응을 미리 확인하였어요. 일부 사장님을 대상으로 설문조사와 일 대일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이 있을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긍정적으로 피드백을 주셨어요. 사장님 통합 서비스로서 초기 방향을 잘 잡은 것 같아서 안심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사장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배민 사장님 앱으로 더욱 발전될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릴게요.
이젠 피엠과 프로덕트 디자이너가 어떻게 협업했는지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피엠과 프로덕트 디자이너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른 직군이에요. 하지만 두 직군이 함께 고민하는 영역이 있어요. 바로 전략과 사용자 분석이죠. 이렇게 겹치는 영역은 어떻게 해결할까요? 서로 자를 재듯 아레나를 나누면 될까요? 아니에요. 피엠과 프로덕트 디자이너 모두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자라는 공통의 목표가 있어요. 이 하나의 목표를 위해 서로 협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 겹치는 영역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서로 도와주면서 서비스뿐 아니라 개인도 발전하는 거예요. 우선 피엠인 제가 생각한 프로덕트 디자이너와의 협업 노하우를 공유할게요. 피엠은 보통 프로젝트 하나당 한 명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 가끔 피엠이 정의한 이 정책이 맞나, 혹은 내가 빠뜨린 것은 없을까 하는 고민이 들 때가 있어요. 특히 페어로 일하시는 개발자분들을 보면 정말 부러운 경우도 가끔 있고요. 하지만 전 이번 배민 사장님의 프로젝트를 하면서 프로덕트 디자이너신 미니님과 페어처럼 일했던 것 같아요. 그 특별한 페어 덕분에 위기를 잘 넘어갔는데 어떤 스토리가 있었는지 들려드릴게요. 우선 한 가지 예시를 들려드리면 바로 이 광장 메뉴 기획안을 썼을 때 당시예요. 광장 메뉴는 광장팀이 백엔드를 가지고 있고 접수 채널팀이 프론트를 구현하기로 하였어요. 그래서 광장팀 백엔드 스펙을 파악하고 프론트에서 어떻게 구현할지 협의하는 것이 중요하였습니다. 여기서 살짝 위기가 있었는데요. 바로 광장팀 피엠분과 제가 초기 협의 이후에 프로젝트에 들어간 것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상세 히스토리를 몰랐습니다. 이때 미니님께서 히스토리를 잘 알고 계셔서 미니님을 피엠 협의 미팅 때 모시게 되었습니다. 미니님도 많이 바쁘셨을 텐데 흔쾌히 와주셨습니다. 참고로 이 내용은 실제 슬랙 대화 내용이에요.
이때 미니님은 단순 협의된 내용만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어요. 왜 그렇게 협의하는지, 어떤 리스크가 있었고 어떤 배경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덕분에 저와 광장 피엠님 모두 최초 협의된 기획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후 협의가 굉장히 원활했습니다. 특히 저는 광장팀과 협의하는 것이 처음이었고 광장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었는데 자세한 설명 덕분에 광장에 대한 지식이 높아졌습니다. 또 다른 예시는 최초 기획서와 피그마가 완료되었지만 유관부서와 협의하면서 기획서 수정이 필요한 경우예요. 업무를 진행하면서 당연히 필요한 절차고요. 특히나 이번 프로젝트는 유관부서와 협의하면서 정말 소소하게 유아이 변경되는 건들이 있었어요. 협의한 내용은 디자이너는 디자인 피그마에, 피엠은 기획서에 저희 모두 업데이트를 해야 했어요. 여기에서도 저에게 살짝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한창 기획 협의가 많은 주간이라 거의 하루 종일 회의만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기획서를 꼼꼼하게 못 챙길 뻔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멋쟁이 페어 미니님께서 기획서를 꼼꼼하게 봐주셨어요. 미니님도 바쁘실 텐데 하나님이 더 바쁘시죠? 라는 따뜻한 말씀과 함께 기획서를 꼼꼼하게 봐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소소하게 빠뜨린 내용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결국 디자이너분의 피그마와 피엠의 기획서가 완벽하게 일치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개발자분들과 큐에이분들이 피그마와 기획서가 달라 혼동되는 일이 아예 없었습니다. 정말 여담이지만 제가 미니님 혹시 피엠 출신이시냐고 여쭤볼 정도로 정말 꼼꼼하게 봐주셨어요.
다음으로 피엠 하나님과 제가 어떻게 협업했는지 사례를 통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이 어느 정도 나온 이후에 후반 작업으로 남겨두었던 onboarding 화면을 시작하려는 시점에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어요. 이 부분에 대한 개발 일정이 따로 잡혀있지 않았던 거예요. 배민 사장님 앱으로 변경되면서 새롭게 추가되는 메뉴들이 많았기 때문에 안내가 꼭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바로 하나님께 이런 상황에 대해 공유를 드렸고 개발 쪽 일정을 빠르게 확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디자인 개발 담당자분들과 데일리 미팅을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각 담당자의 이슈를 모두 파악하고 계셨어요. 개발자분의 일정을 바로 체크하여 조금의 여유가 있는 시기를 확인하였고 이 이슈를 빠르게 전달해 주셨어요. 그리고 바로 기획 디자인 개발 담당자를 모두 소집하고 회의를 통해 일정을 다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짧은 시간 안에 모두 이루어져서 안심하고 다시 업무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일정은 정리되었으니 이제 onboarding 화면을 어떻게 만들지 짧은 시간 안에 정리가 필요했어요. 한정된 일정 안에 소개에 필요한 콘텐츠들을 잘 담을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과 압박에 열심히 레퍼런스도 찾고 방향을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하나님도 같은 마음으로 onboarding 기획안을 작성하고 계셨더라고요. 레퍼런스도 많이 찾아주셔서 함께 보면서 빠르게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생겼을 때 혹시 내가 다 책임을 지게 되진 않을까 하는 걱정에 선을 긋고 모르는 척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저희는 중간중간 위기가 생겼을 때 문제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주고 해결 방법을 함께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저의 에피소드를 통해 피엠과 프로덕트 디자이너가 어떻게 협업했는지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협업을 잘하고 싶은 분들께 세 가지 노하우를 공유드릴게요. 첫 번째는 혼자 고민하는 시간 줄이기입니다. 혼자 고민해서 좋은 해결 방법이 나올 수도 있지만 함께 일하는 구성원들과 고민을 나누면 다양한 관점에 좋은 해결법을 얻을 수 있어요. 동료의 업무에 방해가 될까봐 혼자 어떻게든 끌고 나가려고 하게 되면 오히려 동료 입장에서는 의견을 주기가 조심스러워지고 방향이 다른 의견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결국에는 조율해 나가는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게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협업하는 동료의 업무가 과부하 생겼을 때 내가 함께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세요. 서로의 업무 역할이 겹치는 영역을 갈등이 아닌 협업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노하우를 바탕으로 신뢰가 쌓이면 결국 좋은 시너지를 내면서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한마음으로 업무를 하는 즐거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오늘의 발표를 준비하게 되었고요. 저희의 이야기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합이 좋은 피엠과 디자이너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하기 좋은.